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이른 새벽에 지금 여름전지, 이제 적심이라 뭐 그럴 거 없죠. 여름전지죠 뭐. 예, 이걸 하는데 새벽부터 제가 뭐 혼자 관리하려면은 이거 새벽 5시부터 해서 또 짬내서 하고요. 낮에 더우니까 못하고, 그 다음에 또 오후에 한 뭐 안 보일 때까지, 요즘에는 뭐 한 7시 한 4, 50분까지 억지로 합니다. 하는데 이 도담 자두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도담 자두 한번 보세요. 자, 우박 맞아 가지고요, 이런 상처 입었죠. 이런 게 아직도 심하게 있습니다. 삽이 낀 건 차라리 조금 그런 거는 놔두면 카바가 조금만 되고 뭐 그런데, 이거 보세요. 이거 뭐 우박 맞은 게 아직 있죠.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. 자, 이게 뭐냐 하면 이 냉해 피해가 도담자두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뭐 이게 도담자두에 냉해 피해가요, 장난이 아닙니다. 이게 지금 수정이 냉해 피해 때문에 수정이 덜 돼서 이 자두가, 이거는 병이 아닙니다. 이게 지금 크지도 않고 다른 자두의 한 절반 정도만 하거든요. 지금 이게 다른 자두의 절반 정도만 하는데 이게 지금 따내야 됩니다. 예, 이거 따내야 되고, 다 이거보다 더 적게 맺혀가 지금 다 따냈는데도 많이 따내고, 지금 뭐 알소꿈을 했잖아요. 알소꿈 하면서 다 따내고 했는데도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, 남쪽 지방은 제가 남쪽 지방에서 농사를 안 지어서 어떨지 몰라도 지금 그 의성이나 뭐 이쪽에 자두 많이 하니까요. 김천이나 청도나, 예. 저희 지방 경북 영양, 저희 지방에 이쪽으로 영주나 뭐 이쪽으로 하시는 분들은, 이쪽 지방에 중부지방 쪽에 하시는 분들은, 제가 이 수분수로 도담을 한 저희 밭에 한 60여 주가 심어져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도담자두로 심지 마세요. 도담자두는 수분수로 저희도 심었는데 나무는 빨리 크고 쭉쭉 올라갑니다. 지금 뭐 거의 다 올라갔습니다. 저기 보세요. 쭉쭉 이쪽도, 예, 막 이 꼭대기까지 지금 저희 고가 이게 지금 Y자로 세워놨는데 32mm 지금 3m 50이 됩니다. 3m 50. 이 골을 지금 다 타고 올라갔습니다. 이 도담이 가운데 골에 이거 한 골인데요. 이 구역구역마다 지금 이 가운데 골에다가 제가 지금 뭐 한 10주, 11주, 12주 막 이런 식으로 심어놨습니다. 수분수라고 모아서. 근데 이게 지금 도담이 냉해 피해도 굉장히 많고 병에도 굉장히 예민하고요. 예, 이 도담이 심합니다. 냉해 피해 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정이, 냉해 피해가 있으면 수정이 도담은 일단 안 됩니다. 안 돼가지고 반달처럼, 예, 이건 좀 덜한데요. 엄청 심합니다. 반달처럼 심해서 과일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고 한쪽으로 찌그러집니다. 찌그러져서 크고, 결국은 이게, 예, 이 보라색, 분홍색 비슷한 게 이게 노르스름하게 해가지고 이게 점점 점점 이제 이래가지고 떨어집니다. 나중에 이제 다른 거 많이 굵고 뻘거질 때 되면 야가 뚝 떨어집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뭐 여름 전지하면서 계속 따내는데요. 엄청 많습니다. 따내다 보니까. 그래서 내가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 봅니다. 예, 도담이 정상과가요. 정상과는 정말 찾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이런 정상과 찾기가 힘든, 예? 이 정도 돼야 정상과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. 조금 여기 몇 개 있는데 정상과 찾기 힘들게 전부 찌그러졌습니다. 이렇게 찌그러졌죠. 과일이 전부 찌그러졌어요. 이렇게 찌그러지고, 여기 보세요. 다 찌그러졌어요. 과일이 찌그러져서 수정이 덜 돼가지고 그렇습니다. 이게 수정이 덜 되면 한쪽이 찌그러져 큽니다. 이러다가 떨어져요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이거 보세요. 다 아까 그것처럼 또 이렇게 완전 이렇게 이게 지금 기형화식으로 이렇게 기형식으로 이게 과일이 기형으로 큽니다. 이렇게 이러다 또 떨어져요. 여기도, 예, 이거 보세요. 전부 이렇게, 예, 과일이 정상적으로 그런 게 아니에요. 좀 있으면 떨어집니다. 이게 굉장히 많이 그렇습니다. 이것도 보세요. 이것도 지금 보면은, 자, 이렇게 보세요. 완전 기형이죠. 자, 기형 과일입니다. 이게. 과일 모양이 <laughs> 일단, 예, 찌그러져서 큽니다. 찌그러져서 크고, 도담은요, 이거는 뭐 요 사이에서 있었는 건데, 이거는, 예, 제가 여기에서 어차피 수정 덜 돼서 안 자라는 건데, 저 알소금에서 빠뜨려서 안 따가지고 여기 사이에 있었던 거고, 지금 뭐 이거 도담을 여기도 그러네요. 거의 정상과가 없습니다. 거의 정상과가 없어. 여러분들, 제가 유튜브 영상 찍어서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공유하는 겁니다. 예, 유튜브 영상은 공유하는 겁니다. 먼저 경험을 해본 제가 먼저 알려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 이런 실수하지 마시라고 찍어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절대 도담을 수분수로 심으실 때, 저희 추위밭이거든요. 추위가 한 350주 되는데 추위밭에 저희가 한 2000평이 넘으니까요. 그 추위밭에 여러분 저 도담을요 수분수로 심으지 마세요. 다른 걸로 심으세요. 이 도담은 특히 이쪽 위쪽에 저 남쪽 경북에서도 남쪽 말고 위쪽 경북 북부 지역 이상 다른 충청도나 경기도 쪽도 그렇습니다. 이거 보세요. 계속 자라지도 않아요. 그리고 벌개가 저 떨어지고 제가 많이 따냈어요. 뭐 우리가 알소금도 하고 다 지금 제가 이런 거를, 그리고 이런 걸 지금 벌겋지 않고 정상적으로 좀 삐딱하더라도 자라면은 그냥 놔둬 봅니다. 이것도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몰라도. 지금 여기도 보세요. 색상이 약간 이상하면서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크죠. 다 그래요. 여기 보세요. 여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삐딱하게 큽니다. 지금 이래가지고 이거 농사가 되겠습니까? 이거 아, 정말 한심합니다. 한심해요. 도담은. 내가 그래서 수분수를 다른 걸로 교체를 하든가 이 도담을 베내고 한 절반 정도 베내고 올 가을에 과일 따고 베내고 지금 내년 봄에 한 20 다른 걸로 수분수를 좀 심고 또 도담 자체를 한 20주를 추위로 아예 추위로 바꿔버릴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저도 지금 일하면서도 막 짜증나고 화가 날 정도로 이 농사를 지으면은 결실이 좋아야 되는데 이렇습니다. 여러분 절대 도담을 심지 마세요. 네. 도담은 냉해 피해가 상당히 심합니다. 예민하고 얘가 나무는 무진장 잘 커요. 막 쭉쭉 나갑니다. 보세요. 막 나무도 쭉 이렇게 쭉쭉쭉쭉 나갑니다. 이렇게 막 저 꼭대기까지 3m 50까지 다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죠? 대단합니다. 막 쭉쭉쭉 올라갑니다. 가지도 굵고요. 세력이 굉장히 좋아요. 세력은 좋은데 냉해 피해는 약하고 병에도 약하고 얘들이 그렇습니다. 여러분 옆에 추위나무 보세요. 추위 기가 막힙니다. 동글동글한 게 뭐 아주 탁구공처럼 생겨서 예쁩니다. 자, 추위는 이렇게 예쁘죠. 잘 달렸죠. 커가니까 더 솎아야 될 정도로 많아 보이고 잘 달렸습니다. 저 위에까지. 자, 추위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도담을 보니까 아, 짜증납니다. 도담은. 추위는 아주 좋습니다. 추위는 굉장히 이뻐요. 아주.